반갑습니다. 안 들려요. 반갑습니다. 반가워요. 그리고 신나게 즐겁게 놀라고 옵니다. 그러면 같이 협조를 해주셔야 되겠죠? 자, 간단한 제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한국웃음치료연구소의 대표 강사로 있고요. 지금 뭐 성교육이라든지 모든 인성교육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금연, 담배, 흡연 이런 거 <laughs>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뭐 해야 될까? 보입니까? 자, 뭐 했어요? 너네 다? 뭐 했다고? 네, 너네 다. 자, 벌스데이 사람들 오세요. 벌스데이. 잠시만요. 나 여기 앞에 나와서 벌스데이 춤 출 자신 있다? 없습니까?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아니면 섹시하게라도 춤 출 자신 있다? 네, 저기 손 높이 드신 분 학생 나오세요. 금방 손 내려온 학생 나오세요. 나오고 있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 AOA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다 틀리죠? 다 틀리죠? 내 마음도 지금 내 마음 같지가 않아요. 그런데 상대의 마음을 알기에는 쉽다. 폐활량도 작고 뛰지도 못해요. 숨이 차서. 그러다 보면 쓰러지면 어떻습니까? 누구 손해입니까? 남의 손해입니다. 담배 펴본 선배로서 담배 정말 몸에 안 좋더라고요. 그리고요, 제일 안 좋은 거는 내 옆에 나만 피해보면 되는데 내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냄새는 또 되게 독합니까? 엄청 독하잖아요. 호기심 이제는 지났습니다. 그 시기는 지났죠? 담배 한 가지에 내 목숨을 걸 이유는 없습니다. 아무것도 아닌 그 하나에 내 인생을, 내 몸을 조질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. 부모가 건강하게 물려주신 이 귀한 몸을 왜 그 담배 한 가지에 내 몸을 단지 호기심에 때문에 내 몸을 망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 보세요. 약물 중독자의 뇌는 정신병과 동일한 형태로 나타난다고 합니다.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봐봐요. 담배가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이 이렇다고 합니다. 어떻습니까? 보기 좋습니까? 내 몸이 이렇다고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? 절단해야 됩니까? 자, 저 다리 한번 보세요. 자, 손요. 부모님 물려주신 건강한 내 몸이 내가 담배 한 가치로, 호기심이 시작된 그 담배 한 가치가 내 몸을 이렇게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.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순간에 죽음과 싸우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. 하루를 살기 위해서, 더 노력하기 위해서. 그런데 이 멀쩡한 두 눈과 두 발이 전체적으로 신체적으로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단지 호기심 때문에 내 몸을 이렇게 망가뜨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제가 앞에서 강사들이 아니면 선생님들이 아니면 또 다른 이런 분들이 와서 수많은 얘기를 할지언정 너희는 씨부리라 나는 할 거 할란다. 자, 이런 모습 상상하면 되겠습니까? 안 좋겠죠? 자, 지금 상대를 향해서 한 5초간 한번 바라봅니다. 옆에 짝지 한번 쳐다보세요. 옆에 짝지 한번 쳐다보세요. 쳐다보기 싫어요. 재미없습니까? 지겹죠? 금연의 강의. 네, 번호 나중에 꼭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때까지 살면서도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많습니다. 그렇죠? 내 마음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많죠? 어린 왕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. 여우한테 물어보죠. 우리 왜 살아요? 왜 살아요? 태어났기 때문에? 아니면 왜 삽니까? 그냥 이유 없이 살아있기 때문에 사는 건 아니잖아요. 목표 없습니까? 꿈 있으시잖아요. 그래도 항공고등학교라 하면 알아주는 고등학교 아닙니까? 그렇죠? 알아주는 고등학교죠. 저는 그렇게 알고 왔습니다. 그런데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안 될 때가 많습니다. 그러나 상대의 마음을 알기에는 더더욱 어렵습니다. 내가 조금 더 친구들한테 양보하고 조금 더 스트레스 덜 받고, 그리고 공부 너무 많이 하려고 애쓰지 마요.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십니다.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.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안 받고 집에서 가정폭력이 안 일어나고 학교에서 학력폭력 왕따가 안 생긴다면 흡연 역시도 줄어들 겁니다. 금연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하게 될 거예요. 굳이 해라, 해야 된다 이렇게 억지로 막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분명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은 단지 호기심 때문에 그리고 멋져 보여서 이제 그 시기는 지났다는 얘기죠. 내 인생의 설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따뜻한 눈으로 우리가 3초간 이렇게 바라봅니다. 한번. 지금 우리가 살아있다는 게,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? 아마 모를 거예요. 그냥 부모가 나를 낳아줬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 자리에 앉아있다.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죠? 안 그렇습니까? 지금 우리 친구들 굉장히 소중하고요. 그렇습니다. 근데 그 담배 한 가지 때문에, 그 니코틴 중독 때문에 우리가 망가질 수는 없다는 얘기죠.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. 안 그렇습니까? 그래도 담배 피고 싶으세요? 저처럼 이렇게 목이 아프고 폐활량이 생기고 목에 막 이렇게 막 저 나름대로 조금 이렇게 수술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하고 싶습니까? 담배 피면 어떻습니까? 냄새도 많이 나요. 이빨 누래요. 내 사랑하는 사람한테 오버하고 데려가고 싶겠습니까? 자, 오늘 제 금연 교육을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 우리 친구들 반응이 너무 없으신 것 같아요. 물론 다 알고 있는 일이잖아요. 담배 피면 안 된다는 거. 어디 가서 교육을 해도 담배 피는 거 안 좋은 거 누가 몰라요? 알아요! 라고 얘기를 합니다. 하지만 한 번 더 오늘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담배가 얼마나 나한테 해롭고 안 좋은지, 그리고 내 많이 안 좋아요. 내가 한 가지 필 때마다 저 생각하세요. 한 가지 필 때마다 그 강사 죽어간다는 거, 정말 내 몸이 썩어 들어간다는 걸 아마 모르고 있을 겁니다. 지금은 왜요? 피가 청춘이거든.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 그래요. 지금 성장기 때가 제일 여러분의 몸이 소중하기 때문에 누가 여러분들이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알겠습니까? 자리에서 교육도 받고 또 나름 하기 싫은 공부도 해보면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스트레스 덜 받고 내 몸 소중해요, 안 소중해요? 내 몸 소중해요, 안 소중해요? 소중하죠? 그러면 우리가 담배를 끊어야 된다, 안 끊어야 된다? 끊어야 된다, 안 끊어야 된다?
네, 혹시라도 담배를 못 끊겠으면 저희 개인적으로 저한테 전화 주세요. 제가 비밀리에 끊으실 수 있게끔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루한 시간 끝까지 잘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강의 재미없었죠? 나름 최선을 다했는데 우리 친구들 너무 반응이 없어서 좀 그래요. 그냥 힐링 강의도 아니고 레크레이션 강의도 아니어서 이게 금연 강의라서 더 많이 지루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에 혹시라도 또 기회가 된다면 이 금연 말고 레크레이션이라든지 노래자랑 사회라든지 MC도 다 보고 있으니까 축제 때라든지 그럴 때 만나뵈면 더 멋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또 찾아뵙길 바랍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저는 정은경이었습니다.
자, 좋은 강의 해주신 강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